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모비스 연료전지 사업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금영범입니다. 최근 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 미세먼지 농도 증가에 의한 공기질 오염 등의 환경 이슈로 산업 전 분야의 환경 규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동차 회사들은 내연기관의 효율을 개선하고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전기차, 그리고 수소전기차 등 친환경 차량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앞에서 언급된 친환경차 중 수소전기차 개발 현황과 각 정부의 보급 정책, 그리고 수소전기차 확대 보급에 따른 에너지 패러다임의 변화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연료전지는 공기 중의 산소와 수소를 반응시켜 전기를 만들어내는 발전장치입니다. 배터리와는 달리 연료를 공급하는 한 계속해서 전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에너지 변환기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수소 탱크에 저장된 수소와 공기 중의 산소를 연료전지 스택을 통해 전기화학 반응을 유도해 전기를 만들고 이를 모터에 공급하여 차량을 구동하게 됩니다. 이때 반응물로는 순수한 물만 배출하는 무공해 차량입니다. 서두에서 언급한 것과 같이 최근 자동차 회사들은 점점 강화되는 연비 규제, 무공해차 의무 판매, 내연기관차 도심 진입 및 판매 금지 등 사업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을 중심으로 씨오투 배출량 규제가 매우 엄격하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킬로미터당 구십오 그램, 이천이십오 년 팔십 그램, 이천삼십 년 오십구 그램을 맞추어야 합니다. 현재 유럽에서 판매 중인 소형 가솔린 차량의 씨오투 배출량은 약 백이십 그램으로 이십 년 구십오 그램을 만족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이것은 내연기관만으로는 법규 대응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씨오투 배출에 의한 벌금 규모를 알아보기 위해 이천이십 년 백만 대 판매 회사가 약 십 그램을 초과하는 백오 그램을 배출한다면 씨오투 벌금이 약 일조 이천억 원에 이를 정도로 현재의 자동차사 수익률을 고려할 때 매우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에서는 전체 판매량의 일정 부분을 무공해차, 즉 전기차, 수소전기차로 판매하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럽의 씨오투 법규, 무공해 의무 판매를 위해서는 수소 전기 차량의 개발은 매우 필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초의 수소 전기차 개발은 천구백육십 년대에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상업화를 위해서는 기술적인 면에서 많이 부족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을 기점으로 다양한 종류의 연료전지차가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수소차가 먼저냐, 수소 충전소가 먼저냐라는 논쟁 속에서 수소전기차의 양산화는 계속적으로 미뤄져 왔습니다. 이런 논란 속에서 이천십삼 년 현대자동차가 세계 최초의 수소전기차를 양산하게 됩니다. 이후로 이천십사 년 도요타 미라이, 이천십오 년 혼다 클라리티 등의 차량이 양산 출시되었고, 다시 이천십팔 년 현대차의 제이 세대 수소전기차 넥쏘가 출시됩니다. 유럽의 상황을 보면 이천십오 년 폭스바겐의 디젤 게이트 이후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도 연료전지 기술 개발에 본격적으로 착수하였고, 이천이십 년 중반에는 양산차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중국의 연료전지차 개발 현황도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전기차 굴기에 이어 수소차 굴기를 선언하고 버스와 트럭 등 대형 상용차 위주로 수소전기차 산업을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상용차의 경우 미래의 동력원으로서 연료전지를 매우 주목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증가할수록 전기 트럭보다는 수소전기 트럭의 장점이 드러나게 됩니다. 지난 시월 미국 애틀란타에서 열린 이천십구 북미 상용 전시회에서는 커민스, 켄워스, 현대차 수소전기 트럭이 공개되었으며, 이 행사를 통해 수소전기 트럭이 미래가 아니라 현실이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수소차의 보급 확대를 위해서는 인프라 구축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승용차보다는 일정한 주행 패턴을 보이는 상용차가 인프라 구축 초기에 더 적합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리 협약 이후 각 국가에서는 씨오투 줄이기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으며, 교통 부분에 대해서는 투트랙 전략으로 전기차와 수소차 보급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에서는 차량 보급 계획과 인프라 구축 목표를 수립하여 적극 지원하고 있으며, 구매자에게는 차량 보조금을 통해 일반 차량 가격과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의 역사를 보면 나무, 석탄, 가스를 거쳐오면서 탄소를 점차 줄이고 수소를 늘리는 방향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이를 통해 수소가 미래의 연료가 될 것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나무, 석탄, 가스로의 에너지 전환은 기술의 발전, 특히 운송수단의 발달과 관계가 깊습니다. 증기기관을 통해 나무에서 석탄으로, 내연기관의 발달과 함께 석유는 초기 불을 밝히는 조명용에서 연료로서 본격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수소 전기차는 수소를 에너지로 사용하는 수소사회 전환의 마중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과 공기질 개선을 위해 신재생에너지 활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신재생에너지 시스템에서 수소는 연료이자 에너지 캐리어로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에너지로의 전환은 우리 시대의 가장 큰 사회적, 정치적, 경제적 도전 중의 하나입니다. 과거 증기기관과 내연기관이 에너지 전환을 이끌었던 것처럼 수소전기차의 기술 혁신과 보급 확대를 통해 에너지 패러다임의 전환을 이끄는 촉매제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